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
쉬운 길은 아니에요. 편리하지 않아요. 더 고난이 넘치면 넘치는 삶을 살아가지, 그저 그냥 하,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추구하는 그러한 뭡니까? 그 안이한 삶이 아니다. 날마다 날마다 나를 쳐서 주님께 복종을 시키고 최후 어떻게 해요? 승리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헌신과 희생으로 가는 길이, 그것이 바로 뭡니까? 주님의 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주님의 뜻은 바로 그러한 자들에게 주님은 어떻게 해요? 주님의 기쁘신 뜻을 가르쳐 주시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주님의 뜻을 어떻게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간절한. 간절해야 주님의 뜻을 알지요. 간절하지 않은 자는 어떻게 됩니까? 예, 주님의 뜻도 별거 아니다. 참 우습게 여기는 그러한 자가 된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잠언 팔 장 십칠 절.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에 여러분이 더 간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도 간절한 기도를 드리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간절한 마음으로 받으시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서로 어떻게 해요? 협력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마지막 때에 지혜롭게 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 십팔 절. 자, 우리 십팔 절도 함께 읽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자, 어떻게 살으라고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자, 지혜롭게 사는 삶은요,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자, 요한 웨슬레가 성령을 체험하고 강력한 영향을 끼치게 됐어요. 자, 그래서 옥스포드 대학에서 이 존 웨슬리를 초청을 합니다. 자, 웨슬리가 교수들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되는데 제목이 뭐냐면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오. 자, 그런 제목으로 설교를 했어요. 자, 그런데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영국 최고의 석학, 교수들, 최고의 지식인들이 모였어요. 아무리 존 웨슬레가 뭐 그 설교를 잘한다 해도 교수들이요 별로 탐탁지 않게 여깁니다. 자, 그런데 존 웨슬리가 거기서 물러나질 않아요. 자, 그리고 뭐라고 설교를 하냐면 예수의 제자들은 예수를 만났고 예수의 말씀을 직접 들었고 예수와 함께 생활했고 자신의 눈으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 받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에서 머물며 성령이 임하기를 기다렸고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들이 전도하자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 여러분은 예수를 직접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수의 기적을 직접 보기라도 했습니까? 예수를 만나고 함께 먹고 기적을 목격했던 제자들도 성령이 임하여 권능을 받은 다음에야 영혼을 건질 수 있었다면 하물며 당신들이야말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쓰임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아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강력한 이러한 말씀을 전하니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교수들이 마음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납니다. 자, 거기에 모였던 교수들이 다 깨어지기 시작했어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로 인해서 이제 전국으로 퍼지게 됩니다. 영국 사회, 영국 나라 전체가 다 성령으로 어떻게 뜨거운 그러한 불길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이 영국이 어떻게 해요? 새롭게 변화가 되게 됐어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느냐? 사람의 힘으로도 안 된다. 사람의 능으로도 안 된다. 이거는 성령께서 하셔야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어떻게 사람이 감히, 아무리 사람이 지혜롭고 아무리 사람이 뭐예요? 정말 총명하고 그 사람이 대단한 권세가 있어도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해요? 도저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다. 자, 오늘 보니까 술 취하지 말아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자, 사도 바울이요, 성령 충만함 받는 것을 술 취하는 것으로 비교를 합니다. 자, 혹시 여러분 중에 술 잡숴보신 분? 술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술을 마셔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이해할 것 같아요. 자, 술 취하면 어떻게 돼요? 말이 많아져요. 평소에 과묵하고 말을 안 하던 사람도 말을 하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 어떻게 돼요? 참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은 거예요. 간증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네? 자, 또 성령 받으면 어떻게 돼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그 전에 겁장이었어요. 사람들 앞에서 말도 못해요. 제가 그랬어요. 성가대 처음 예수 믿고 성가대 한 삼삼십 명 섰는데 사람들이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요. 이 악보를 덜덜덜덜덜덜 그냥 손이 막 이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 아마 다 느껴, 어떤 자세히 보면 느꼈을 거예요. 이 떠느라고 얼마나 그냥, 자, 그러한 사람 앞에서 한마디도 못하고. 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성령을 받고 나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어딜 가도 내 얘기는 내가 못하지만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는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라면 어떻게 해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자, 술 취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런 세상에 술 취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이 에베소, 이 당시에 이 도시에 술 주정권이 많았어요. 상업 주요 도시지요. 하야 중심 도시. 사람들이 술로 인해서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것이 다 허랑방탕. 사도 바울은 그 교인들에게 절대로 빠지지 말아라. 그런 세상에 그 술 먹고 그 뭐예요? 방탕하는 그러한 곳에 가지 말아라. 그 대신 뭐예요? 성령의 충만한 성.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때까지 어떻게 해요? 기다리라, 기다리라. 제자들이 그 말씀을 명심했어요. 그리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모였어요. 거기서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불같이 갈라지는 그 혀가 위로부터 임합니다. 각 사람 머리 위에 성령께서 그날 임해 주셨어요. 성령을 받고 어떻게 됐어요? 다들 변화가 됐어요. 겁장이 그냥 자신밖에 모르던 그러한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자들. 그렇죠. 자, 이제는 도저히 내가 뭐예요? 이 세상으로 가는 길밖에 없다. 그런데요, 그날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을 받고, 아, 뭐요? 사람들이 보니까 저, 저 사람들 낮술을 먹어가지고 저렇게 사람들이 좀 미쳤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성령 받은 사람은 알아요. 아, 성령을 받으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미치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는 거예요. 간절해지는 거예요. 사람 눈치를 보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환경을 따라 사는 게 아니에요. 오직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 안에서 사는 그러한 삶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마지막 때에 지혜로운 자가 되라. 어떻게 되라고요? 첫 번째가 뭐죠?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아끼. 기회를 잡아라. 기회. 시간이 아니라 내게 주어지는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 안에서 아주 의미 있는 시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죠? 예? 예, 주의 뜻을. 머리가 어떨 때는 제가 하얘져요.
자, 주의 뜻을 구해라. 그렇죠? 힘써 주를 알자. 예. 여러분 세상 거 아는 거 아무리 알아도요, 뭡니까? 그게 하늘나라와 연관이 안 된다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돈 버는 거 재테크를 하고 뭐 많이 벌어도 결국 하나님 앞에 설 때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근데 세 번째 뭐죠? 성령 충만을 받아요. 성령. 예, 무엇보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 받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순복음 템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무슨 교회예요? 순복음이에요. 순복음. 순복음. 저는 순복음 신학교 사 년, 대학원 삼 년. 순복음에 각지에서 몰려와요. 성령에 예민하고 성령에 관심 있는 사람은 순복음 신학으로 와요. 배우고 싶어 해요. 제가 다닐 때도, 대학원에 다닐 때 장로교 목사님들이 와요. 왜 오십니까? 성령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성령에 대해서 더 깊이 연구하고 싶습니다. 물론 연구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건 그냥 성령 받으면 되는 거예요. 실질적인 거예요. 그것을 지식으로 받으면 안 돼요. 여러분 설교도 마찬가지. 여러분에게 제가 지식으로 뭐 성령 받으라 하면 그거 받을 사람 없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역사를 따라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마음을 타치하는 거예요. 움직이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성령을 받았구나. 내가 더 사모해야 되겠구나. 성령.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이제 간다. 그리고 성령이 오신다. 몇 날이 못 돼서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셨어요. 그 말씀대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귀를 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 삶에 이제 마지막 때 성령으로 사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이 간절히 말씀하신 이러한 이 말씀들 저희들이 잘 또 새겨서 듣고 마지막 때에 무엇보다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서 정말 세상의 지혜로 또 세상의 이러한 이 물질적인 또 세상의 이러한 환경, 방법으로 저희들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늘 하나님 주시는 그러한 좋은 기회를 잘 포착을 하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예, 백구십칠 장 함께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봉헌토록 하겠습니다. 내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한 사람 한 사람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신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마음 성령의 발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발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아멘. 인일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그 속에 인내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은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아멘. 예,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을 맞아 또 주님 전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이 시간엔 정성껏 예비한 이 예물을 하나님 앞에 또 믿음으로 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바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내리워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물 쓰이는 곳에 우리 하나님 크신 영광 나타내 주시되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역사가 나타나서 작은 소년의 도시락이 많은 영혼을 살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었던 것처럼 우리가 드린 물질 비록 작고 보잘것없지만 우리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실 때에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정말 한 영혼에도 구원받는 가운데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 살아있는 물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을 드린 손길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육신의 축복 가운데에 죽도록 주만 위해 충성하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한 시 삼십 분부터 임시기관장 회의가 아주 짧게 교육관 중고등부관에서 있게 되겠습니다. 어, 창립기념 단체 사진, 예, 오늘 예, 우리 출타 중에 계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다음 주로 한 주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선교회 주최 골프대회가 예, 오늘 있게 됩니다. 예, 두 시 이십 분부터 이스트레이크 우드랜즈 컨트리 클럽에서 있게 되겠습니다. 자세한 상황 우리 남선교회 회장님이신 송임수 안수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수익금은 선교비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서부 플로리다 교회 협의회 연합부흥성회를 이제 개최하게 되는데요. 강사님은 김한효 목사, 엘에이 베델 한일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고 어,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저녁 시간에만 있게 됩니다. 일곱 시 삼십 분. 어, 장소는 예, 템파 한인 장로교회 우리 박준필 목사님 심무하시는 교회에서 있게 되겠고요. 아, 이 기간이 수요일이 이제 에, 끼게 되는데 에, 우리 교회 수요일